9월 10일 나를 용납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용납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아침을 주시고 나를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용서하셔서 어제의 과오를 잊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회개가 나를 새롭게 하는 원동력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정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소서. 주님께서 나를 용납하셨기에 오늘 내가 존재함을 믿습니다. 나 또한 내게 잘못한 사람을 용납하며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마음에서 풀지 못하고 늘 묵상하는 다른 사람의 잘못이 있는지요? 오늘 모든 나쁜 묵상을 내버리게 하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과 사랑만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지 기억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 아멘.